예, 반갑습니다. 척척박사 사주 권연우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아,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천라지망 많이 들어보셨죠? 하늘에서 친 그물, 땅에서 친 그물, 거기에 그냥 꼼짝없이 갇혀서 아, 빠져나오려고 빠져나오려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그 그물이 그냥 나를 더 그냥 숨통 막히게 옥죄이는, 그래서 아, 무시무시한 살 아닌가. 그렇고 이제 이 천라지망은 우리가 그 보통 술, 해, 진사를 천라지망이라 그러잖아요. 자, 술, 해, 그 다음에 진, 사. 요 네 글자, 아니 열두 글자 중에 요 네 글자가 웬만하면 또 다 들어있지. 내 팔자, 연, 월, 일시에. 안 걸리는 사람이 뭐 몇 되나, 사실. 또 어떤 사람은 또 이 글자 자체가 또 팔자에 또 다 깔려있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이 글자가 하나만 있는데 운에서 어, 내가 이제 술이 있는데 운에서 해가 들어와서 술해, 예, 이렇게 또 천라지망이 형성이 되고, 또는 뭐 내 사주에 진이 있는데 예, 사화운이 들어오면은 진사, 어, 지망이 또, 어, 성립이 되잖아요. 또 어떤 경우에는 또 대운에서 하, 이게, 이게 또 세트잖아. 술해 진사. 이게, 이게 약간 방합의 개념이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기운을 가진 글자 두 개가 꼭 세트처럼 뭉쳐 다니는데, 이, 이 음양이 좀 짝지어져야 되는 그런 기운인데, 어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. 하늘에 태양이 있고 그 다음에 구름이 있는데 두 개가 그 좋은 기운이 너무 짱짱해가지고 한여름에 한번 그 태양과 구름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이게 태양이 물러가야 구름이 비가 돼서, 어, 땅으로다가 쏟아지고, 또, 어, 이 구름이 걷혀야 햇볕이 쨍쨍하고 나는데, 이 두 녀석이 그 기운이, 좋은 기운이 같이 붙어서 세트처럼 있다 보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거야. 뭐 되는 일이 없어. 답답하고. 그래서 이 천라지망이 대운에서 막 그냥 이십 년 막, 보통 세트니까 한 이십 년씩 들어오겠지. 그래서 아예 이제 어려서 들어오면은 학교 다닐 때니까 그때는 공부하니까 그럭저럭 그냥 잘 오늘 넘어가는데, 아, 이게 한 삼십, 사십, 오십 들어가면은 내 사업도 해야 되고 사회적으로 얼마나 왕성하게 활동을 해. 아우, 근데 안 풀려, 안 풀려. 답답하고. 게다가 또 뭐 삼재라고 하는 거하고 또 맞물려서 이게 동착이 되면은, 아, 그럴 때 사업에 그 굴곡을, 어, 완전히 그냥 막 그 부도가 나거나 또는 그 운에 아주 그냥 그 저 바닥으로다가 치닫는 경우를, 아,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이 천라지망이라고 하는 거, 어, 그렇게 가볍게 그냥, 음, 웃어 넘길 그런 살이 아니다. 그리고 또, 어, 운에서 들어와도, 어, 그런 작용이 또 있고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추-, 어, 추측하건대, 아, 예, 하늘에서 그 천상에서 죄를 진 사람들 지구 감옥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살 뭐 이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, 어, 좀 드네요. 또 그 왜 그러냐면은, 음, 그러다 보니까 이 세속적인 그 우리가 인간사, 아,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어떤 번영 또는 그, 어, 수익 뭐 이런 게 잘 안 풀려, 일이. 그러다 보니까 아, 정신의 영역과 관련된 어떤 그 활인, 이 활인하고 관련하면은, 어, 일이 상당히 잘 풀리죠. 음, 활인, 어, 사람을 살린다. 우리 고깃집의 그 화로집 그 화로가 아니라, 그건 좀 있으면 바로 잡아먹잖아. 회 떠먹고. 활인, 사람을 살리는 거. 어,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? 교육 또는 뭐, 어, 공직 또는 일반 그 무탈하게 이제 큰 변동 없는 직장 생활 하는 것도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의료, 의료가 이제 대표적이겠죠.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하, 피 보면서 사람 막 꼬매고 째고, 아유, 의료 쪽에 계시는 분들, 아우, 상당히 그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, 정말. 정말 그렇게 해서 사람을 살려내잖아. 또 그 다음에 간호, 간호도 마찬가지예요. 하, 그럼 뭐 그냥 그, 응? 피 묻은 그 시트 다 저기 해서 처치, 응급 처치하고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대단하시더라고. 그게 전부 그 활인의 동작이에요. 이게 그 라망살, 어, 이 라망살을 아주 잘 써먹는 거죠. 그 잘 써먹는다라기보다는, 그러니까 그, 아, 여기서 그, 이 천라지망에 걸려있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 운신의 폭이 세속적인 것보다는 이런 쪽, 그 사람을 살리는 쪽, 어, 또는 뭐, 어, 정신의 영역에서 뭐 종교 철학. 그러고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, 음, 명리랑 관련돼서 상담을 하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이, 어, 이 라망살이, 예, 인연이 많답니다. 많이 봤어요. 자, 그래서, 어, 이 라망살에 대한 개운법은 뭐냐면은, 어, 세속적인 거에 어떤 그 경제적인 그 실리를 너무 추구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거 추구하면은 내게 안 돼. 또 본인은, 음, 그렇게 벌어도 그걸 또 다 누리지 못하고 설령 번다고 해도. 그래서 아주 많이 베풀고 가셔야 되고, 음, 또 이 종교 철학 뭐 이런 쪽에 또 자연적으로 이제 관심을 갖게 돼요. 왜 그러냐면은, 아, 이리 답답하게 잘 안 풀리고 그러면은, 어, 내 인생 뭐지? 어, 이러면서 어느 날 문득, 어, 이런 거에 그 거부할 수 없는 어떤 그 우주 에너지, 그 기운, 어, 내 힘으로 안 되는 인생이 내 뜻대로만 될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어. 그런 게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.
잘해서 이 라망살이라고 하는 거, 어, 이 중에서 이제 그, 어, 또 사업 중에서 그나마 좀 괜찮게 되는 사업이 있어요. 뭐냐면은 하늘에서 이제 그물을 쳤기 때문에 어디 도망을 가면 안 되거든. 그래서 물 위, 물 위를 이렇게, 뭐 이렇게 걷는 건 아니고 이제 배 타고 움직이는, 그러니까 그, 어, 배 타고서 이렇게, 에, 무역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쪽과 관련된 어떤 그 일, 또는 비행기 타고 다니면 내가 여기에, 에, 나의 흔적을 안 남기잖아, 지상에. 그러니까 몰라. 얘, 얘가 지금 감옥 빠져나와서 막 돌아다니는지 하늘에서 봐도 모른다니까. 발자국이 안 남은 거야. 뭐 그래서, 어, 우리가 그 진사라망의 요 사화라고 하는 글자가 주로 그 항공, 통신, 예, 무역, 어, 요 역마의 글자잖아요. 그래서 요 글자가, 어, 그 라망으로다가 엮여 있을 때 그 항공 쪽, 어, 스튜어디스 또는 뭐 항공 정비 쪽의 어떤 그 뭐 기술 관련 뭐, 어, 일, 어, 이런 거랑 인연을 맺으면은, 어, 큰 굴곡 없이, 예, 무난하게, 그러니까 무탈하게 산다라는 정도지, 어, 아주 그냥 뭐 발복이 돼서 그냥 뭐 크게 그 성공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. 어차피 그거 어느 정도 경제적 보상을 받아도 내가 그거 다 못 쓴다, 다 베풀고, 어, 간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, 어, 접근을 해야지, 예, 차라리 마음이 편해요. 그래서 라망살 이거 절대 무시 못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에, 이 진사, 이게 이제 이 수레라고 하는 거는 주로 뭐 정신의 영역이기 때문에, 에, 이 수레의 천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 아주 영감이 뛰어나서 이 명리 활인 쪽, 어, 상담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죠. 또 그 분야에서, 어, 이름도 날리고, 그러니까 이제, 어, 이름 대외적으로, 어, 이 명, 명이 이제, 에, 알려지면은 실속은 사실은 크게 없는 거지. 경제적인 실속은. 이게 이제 세속적인 그 욕망의 덫에서 벗어나야 돼요. 어, 일단은, 어, 자숙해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다가 보셔도 되고, 아, 그렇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진이라고 하는 게 이제 토 성분이다 보니까 그 건축행위 있잖아요. 토목공사 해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세워 올리는 거. 어, 그런 경우에는 흔적이 없잖아. 내 발자국이 싹 그냥 뭉개버리고 거기다가 탁 해가지고 건물 지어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업, 어, 토목 건축 이런 쪽에서, 어, 성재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그렇지만은 그렇게 해서 성재를 하더라도, 어, 또, 어, 어떤 그, 그 돈을 내가 다 취하려고 하면은 어떤 그 가족 간에, 배우자 간에 어떤 뭐 아니면, 아, 나의 몸에 어떤 뭐, 어, 병이 올 수 있다든지 하는 어느 한쪽으로 약간 치우친, 그러니까 그 복을 다 내려주시지를 않더라고. 음, 그래서, 어, 이, 어, 이 라망살과 관련해서 어떤 그 재물을 취한다거나 했을 때 반드시 일정 부분, 어, 그 어, 적덕, 그러니까 보시 이런 개념으로다가 아, 내가 그 돈을 쓰면은 어, 그 업을 어, 다 소멸해가는 어떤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참 마음이 편해요. 또 그렇게 했을 때 예, 하는 일이 또 더 잘 되고 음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밤에 하는 그 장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밤에, 그러니까 감옥에 이제 불 끄고 다 감옥도 뭐 밤에 다 잠자야 되니까 하늘에서 밤에 뭐 움직이고 그러는 거는 거기서도 자야 되니까 눈에 잘 안 띄지. 그래서 밤에 하는 게 하는 사업이 어떤 그 유흥, 레저, 또 뭐 그 밤에 하는 그 업종과 관련된 시설인데, 예, 주로 뭐가 있어요? 나이트클럽, 노래방, 뭐 게임방, 또 뭐가 있을까? 모텔, 뭐 이런 시설인데요. 음, 그런 쪽하고 어, 하면은 어, 상당히 잘 돼요. 사업이 상당히 잘 되는데 이건 역시 내가 벌면 어느 정도 어, 베풀 것. 네, 요거 하나만 명심하시면은 이 라망살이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만 무시무시하게 이렇게 예, 보지 않으셔도 되고 또 어, 이번 기회에 어, 남을 위해서 좀 헌신하는 삶, 음, 그것도 어, 상당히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시간에 천라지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